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자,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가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마이너스 거의 한 1.5% 뭐 요 정도의 하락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제 아까까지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두산 에너빌리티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상승을 하는 듯 했으나, 자, 이렇게 음봉으로 전환되는 이런 모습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모습을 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자, 지금 현재 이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자, 고점이 내려오고 저점이 올라가는 이런 지금 삼각수렴 형태에 들어가 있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요, 요 삼각수렴 내부에서는 이제 저항대 부딪혀서 주가가 내려왔다가 또 지지대 부딪혀서 올라가는 이런 지금 상승과 하락을 반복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요 라인에서 요 상승 라인을 한 번에 돌파하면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자, 여기서 또다시 내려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매매를 하는 게 당연히 이제 제대로 된 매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앞으로 요 두산 에너빌리티 주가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그럼 삼각수렴 형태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럼 뭘 생각을 해야 되느냐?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가 결과적으로 삼각수렴의 끝부분에선 주가가 올라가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이제 40조 단위까지 올라와 있는 이런 대형주가 그냥 우리가 차트만 봤을 때 여기서 이제 이렇게 올라갈 거다라고 말을 하는 건 당연히 말이 안 되겠죠. 당연히 이제 이 삼각수렴의 끝부분까지 이제 주가가 움직였을 때 여기에서 이제 확실하게 새로운 모멘텀 이런 것들이 생겨나면서 주가가 올라가줘야 되는 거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회사에 대해서 이제 확실히 또 추가적으로 뭔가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자, 지금 유럽 쪽의 추가 원전 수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지금 거의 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이 원전을 건설하는 건설 비용이 가장 싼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 지금 특히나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런 지금 수주를 받아올 때, 자, 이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이런 수주를 받아옵니다. 왜? 우리나라가 이렇게 싸게 원전 수주를 받아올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첫 번째는 우리나라가 이제 OECD 국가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그래도 상대적으로 아직 인건비가 좀 낮아요. 게다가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원전의 설계부터 시작해서 해체까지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이런 회사들이 한 번에 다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에다 원전 수주를 맡긴다? 그럼 우리나라는요 그냥 턴키로 수주를 다 받아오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뭐 프랑스라든지 저기 뭐 미국의 웨스팅하우스 이런 회사들에다가 이제 원전 설계를 만약에 맡기게 된다. 그러니까 원전 수주를 맡기게 된다라고 하면은 걔네들이 또 설계는 기똥차게 잘하긴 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설계를 맡겨서 이걸 누구한테 이제 시공을 부탁할 거냐라고 한다면 두산 에너빌리티랑 삼성물산, 현대건설 이런 회사들한테 맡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회사에서 또다시 이제 부탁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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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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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맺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금액 자체가 올라가다 보니까, 자, 이제 우리나라에다가 원전 건설을 요청을 하는 것보다 프랑스는 거의 2배가 비싸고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4배 정도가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지금 유럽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북유럽 국가들인 뭐 덴마크라든지 스웨덴 뭐 이런 나라들에서 지금 원전을 빨리 지어야 된다라고 이제 계속해서 여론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얘네들이 지금 원전 수주를 요청을 할 거면 프랑스 같은 나라에다 요청을 하겠습니까? 아니에요. 당연히 대한민국에다 요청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왜? 지금 유럽 국가들이 모두 다 지금 경제 성장 자체가 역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결과적으로 그 지금 나라들의 재정도 되게 운영하기 힘든 이런 상황에서 비싼 나라를 선택할 여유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조만간에 저는 지금 북유럽 국가 쪽에서 원전 수주가 하나 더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물론 이 체코의 또 추가 원전 수주 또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회사들이 지금 당장 여기서 삼각수렴 형태에 이제 껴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의 주가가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긴 하겠지만, 그 상황에서 예전에 한수원에서 분명히 말했었죠. 올해 하반기에 원전 수주 또 받아올 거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그러니까 이제 한 9월에서 10월쯤이 됐을 때 여기서 원전의 추가적인 수주가 또 나오게 되면서 자, 이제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 같은 이런 삼각수렴 형태에서는 우리가 물량을 모아가면서 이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될 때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회사, 자, 여기 이제 삼각수렴 형태에 이렇게 막 움직이고 있을 때 우리가 이제 이 종목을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제 분석을 해가야 되는가를 기술적 분석으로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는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대로 가져가지만, 자, 이제 중간중간에 시장의 이제 상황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급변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랬을 때 우리가 이 시장의 상황이 이제 변하는 거에 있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져가야 되는지 제가 요거 중요한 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요 종목 이제 또 이어가도록 할 거니까요. 중요한 겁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종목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을 보시게 되면은 요 3000포인트 위쪽에서 계속해서 하락과 상승을 반복을 하면서, 자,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져가고 있다라는 걸 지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는 시장에서는요, 당연히 시장의 난이도가 되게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는 시장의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하면서 이제 저 종목, 이 종목 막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만 보여지다 보니까 내가 도대체 무슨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되게 혼란스러워합니다. 자, 근데 이럴 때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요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쫓아다니면서, 자, 이 수급이 이동을 해 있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매수를 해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데, 우리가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면서 매매를 하진 않으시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을 하면서 도움을 꾸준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또 8월 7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요. 자, 제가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분에게 이런 주요 이슈들 그리고 주요 종목들을 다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러면 제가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에게 어떠한 도움을 드렸느냐, 보시다시피 8월 7일 오늘이고요. 자, 이렇게 아센디오라는 종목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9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 아센디오라는 종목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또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7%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요. 또 오늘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정말 꾸준하게 이런 단타 종목으로 계속 수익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계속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번에 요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요번에 이거 딱 클릭을 하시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또 조현태님께서 9시 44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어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눌렀을 때 조현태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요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상단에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이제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자, 이제 꾸준하게 또 이 종목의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제 개인 투자자들도 그렇고 어떤 투자자들이든지 간에 사실 이제 한계점이라는 건 명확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매일 매수를 할 수는 없어요. 그쵸? 왜냐면 우리가 뭐 돈이 무한대로 있는 사람들도 아니고 어떻게 두산 에너빌리티 주식을 매일 매수를 하겠습니까? 자, 근데 매일 매수를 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은요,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회사가 확실하게 저점이 잡혔을 때 그럴 때마다 내가 이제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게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삼각수렴 형태가 만들어지게 되면 항상 이 저점에 부딪힐 때마다 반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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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이제 앞으로 거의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이 남았을 때 지금 60일선이 따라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60일선이 딱 이제 따라 올라와서 요 지금 삼각수렴 형태 요 저점 구간과 딱 이제 맞물리는 구간이 분명히 하나 생겨요. 그럼 그때 여러분들께서 이제 한 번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은 그 다음에 주가가 이제 올라가는 데까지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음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회사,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 주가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어디를 저점으로 잡아놓고 이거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확실하게 알고 계시면은 물량을 더 이제 많이 모아가는 데에도 확실하게 도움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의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업데이트 시켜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두산 에너빌리티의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라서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두산 에너빌리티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두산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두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두산 에너빌리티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의 분석 자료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